성령의 능력을 간절히 요청하라.
한때 성령의 은혜를 맛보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다고 해서 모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소유한 것은 아니에요. 잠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귀신이나 영향력이 약한 귀신들은 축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능력이 센 귀신들이나 많은 수요, 오랫동안 잠입하여 존재하는 귀신들은 웬만한 능력의 기도로는 잘 나가지 않기 때문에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탁월한 성령의 능력을 요청하는 기도를 쉬지 않고 해야 해요. 이런 기도에 대한 응답은 강도와 빈도에 달려있는데 강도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느냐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읊조리는 기도, 푸념하는 듯한 기도, 생각하는 기도를 하곤 하지만 기도는 짧은 시간 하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해야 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시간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태도를 보고 계세요. 간절한 태도로 기도하는 것은 믿음이 동반되지 않으면 안 돼요. 목회자뿐 아니라 크리스천이라면 누구나 능력 있는 기도를 소원하고 있지만 이를 얻어 누리는 이는 많지 않아요. 그 이유는 삶의 현장에서 쉼없는 기도를 습관으로 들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